어, 안녕하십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시월 십육일 목요일날입니다. 저녁 열한 시 삼십 분 정도가량 좀 늦은 시간대에 영상 도와드립니다. 자, 어, 이 영상은 일부러 새벽 시간대와 아침 시간대에 보실 수 있게끔 올려드리는 건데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 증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클로봇 주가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주가 조정받아주는 모습 보이게 되면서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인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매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실까봐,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금요일날 자, 이 세력들의 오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전략이 무엇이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맞게끔 완벽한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 주셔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게다가 제가 지금, 어, 해외 현지에서 나와주고 있는 우리 클로봇 주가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거는 우리 국내 언론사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는 내용들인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에이아이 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인공지능, 어, 로봇 쪽 관련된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지금 로봇 쪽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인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늦은 시간대에 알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우리 주주럼들 어, 일단은 금요일날 혹여라도 장중에 자, 영상 촬영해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영상 촬영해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대-, 제가 댓글 열어드렸으니까 댓글 참여 가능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자, 촬영해달라는 의미로, 자, 우리 클로봇 주가, 자, 상승 탄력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돈벼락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금요 내일, 아 뭐냐 오늘이라고 표현할게요. 오늘 금요일날 바로 영상 촬영 장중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늘 여러분들 목요일 날인데 오늘 목요일 무슨 날입니까? 자, 위클리 만기 날이에요. 그런데 오늘 자세하게 놓고 보시면 파생시장을 통해 가지고 자, 외인들이 큰 수익을 보는 날이었는데, 자, 그 말인 즉슨 내일 금요일부터 세판짜기에 들어갈 수도 있는 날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외인들이 오늘 요 포지션 자체를 조금 자, 변동시키는 모습이 있었어요. 어떤 무슨, 어, 무슨 말인지 잠시 후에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 클로봇 주가 제가 요렇게 놓고 보시면, 자, 오선 라인권은 지켜줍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점 일육 퍼센트 정도가량 주가 조정받아주는 모습인데, 고점 라인권은 안 껴. 게다가 여기 라인권에서 조정받아주는 꾹꾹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주게 되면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 놓고 보았을 때 어제 수요일 날과 마찬가지로 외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고요. 그다음에 기관들 같은 경우는 크지 않지만 일단은 매도 물량이 살짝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마 나와줍니까? 칠십억 정도가량. 크진 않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매도 주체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먼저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가지고 자, 오늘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그 매도 물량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칠십억 정도가량의 매도 물량이 잡히죠. 그러니까 오늘 외인들이 매도 물량 던진 칠십억이랑 똑같죠. 그러니까 오늘은 외인들이 기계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매도 물량을 던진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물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 매도 주체가 누군지를 한번 놓고 보자고요. 자, 요렇게 놓고 보니까 일단은 한투, 미래에셋, 신한. 자, 요렇게 매도 물량을 던지는데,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일반 어, 개인 창구라고 쳐도 한투랑 신한, 이 한투라든지 신한, 이 신한 창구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여러분들? 자, 공매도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창구죠. 그러니까 오늘 매도 물량을 던진 건 실질적으로 메이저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 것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나온 것이 아니라, 자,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 물량을 던지게 되면서 주가를 조정을 주는 모습이 있었고 거래량 자체가 많이 없었죠. 그 말인즉슨 공매도 세력들이 작당질을 했다라는 것이겠고 여기에서 투매 물량을 유도시켰다라는 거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가 조정받았다라고 해가지고 겁먹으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투매 물량을 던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지게 되면요, 주가는 살짝만 조정받다가 끌어올려주게 될 거, 조정폭을 깊게 내려갔다가 올릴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원하시는 거 아니죠? 제가 다른 주주 여러분들 겁먹고 투매 물량 많이 안 던지실 수 있게끔 꽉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댓글에다가는 다른 주주 여러분들 겁먹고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자, 돈벼락 맞을 거다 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요러한 흐름인데 요거까지 한번 놓고 보도록 하죠. 우리가 일단은 최근에 주가가 오 일 연장으로 올라갔었을 때, 자, 보세요. 최근에 오늘을 기점으로 자, 목요일, 수요일, 화요일, 월요일, 다, 저번 주 금요일까지 자, 요렇게 일단은 오 거래일 정도가량 주가가 상승 탄력을 가져가 주었었죠. 자, 이 오 거래일 동안의 수급을 요렇게 놓고 보시면 일단은 매수 물량을 많이 가져가 줬던 건 제이피모건이요. 자, 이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매수 물량을 많이 잡았냐면은 여기 삼만 육천오백 원 라인권에서 삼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요 정도 수준이긴 해요. 자, 일단은 십선 라인권이 올라가지는 이십선 라인권이 올라가지는 요 자리에서 만약에 주가가 조정받아주게 된다면, 만약에 이 제이피모건이 요 윗단에서 매도 물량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얘네들이 여기까지 주가가 내려왔었을 때 그대로 받쳐주는 매수세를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일 테니 주가가 눌러주게 된다면 필연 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눌러주는 조정 파동이 나와주게 된다면 우리는 기회로서 접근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다른 다른 가격대에서는 크게 매도 물량, 매수 물량 같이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 게다가 자, 신한은 어차피 공매도니까, 게다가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자, 사만 이천 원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을 조금 잡아줍니다. 사만 이천 원은 거의 여기 오선 라인권인데 일단 요 정도 라인권에서 모건 스탠리가 물량을 살짝 잡아줬고, 요 정도 라인권에서는 일단 제이피모건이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유입이 자, 여-, 유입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아랫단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수익 중인 상황인 거고, 그 물량이 아직 이탈이 안 되었다라는 거네요. 자, 거기다가 지금 여기 유비에스 증권이라고 했어요. 얘네들은 지금 사만 삼천 원 여기 윗단에 있죠. 자, 유비에스라는 요 메이저 증권사가 여기 윗단에 사만 삼천 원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을 많이 잡아놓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얘네들 입장에서도 뭔가 악재성 물량인, 아, 악재성 뉴스 소식을 들어주게 된다면 매도 물량을 던질 텐데 매도 물량을 던지지 않아요. 그 말인 즉슨 일단 메이저 세력들은 물량을 그대로 유입되어 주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주가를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대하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지금 요 신용 물량도 마찬가지, 아, 신용 물량은 잠시만요. 신용 물량은 조금씩 털리고 있네요. 자, 거기다가 공매도 물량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 대차 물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가 반등 잡아주게 되면서 살짝씩 상환이 되네요. 숏 커버링에 대한 매수세가 달라붙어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자, 요 추가적인 숏 커버링 물량이 나와주는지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주봉상 라인권을 놓고 본다면 내일이 금요일 날이 가장 중요한 건 주봉이 마감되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내일 주가체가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자, 여기에서 자, 내일까지 자, 개인 투자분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매수를 가져가 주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매물대에 대한 이 매물대에 대한 이 어떻게 본다면 강도라고 표현할 겸 이 강도가 커질 거냐, 아니면 우리가 조금 무시할 정도 수준의 윗꼬리 잡아주는 패턴일 뿐이냐, 이 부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것이겠고, 일단은 윗꼬리를 내일 어느 정도 잡아주는지 아니면 그대로 말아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서 요러한 차트였었던 게 요러한 차트로서 바뀌는지 한번 놓고 보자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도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바로 곧장 기대할 수 있다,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올라갔다가 빠지는 모습이었는데 그 후, 어, 흐름이 저는 크게 나쁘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냥 조정받아주는 패턴일 뿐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미국의 로봇 관련된 종목 있죠? 테슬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미국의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지금 어느 정도 반등 포지션 가져가 주고 있어요. 자, 거기에서 제가 이따가 우리 주주 여러분께 대반전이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일단은 미국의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인프라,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흐름 현재 미국장 움직이고 있는데 전혀 어, 우리가 걱정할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혹여라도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가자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오늘 위클리 만기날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위클리 만기날인데요. 오늘 파생시장을 통해 가지고 외인들이 큰 수익을 보는 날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대형주들 많이 올라갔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심지어 에코프로까지 많이 올라갔는데 현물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인과 기관들이 매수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선물시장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장 막판까지 외인들이 선물시장을 통해 가지고 대략적으로 천억 정도가량의, 아니, 구천억 정도가량의 매수세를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막판에 마이너스 천억 정도가량으로 다 매도 물량 그냥 팔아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팔천억에서 구천억 정도가량 막판에 선물을 매도 물량을 던진 거예요. 약간 이상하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돌다리도 더 두드리고 건너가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거기에다가 오늘 외인들이 콜 포지션을 다 정리하는, 매도 포지션을 정리하는 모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반전 나오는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 날 일단은 위클리 만기날 끝났고, 자, 내일 금요일로 넘어가는 세판자기가 나와주는 모습에서 자, 옵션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선물 시장이라든지 파생 시장을 통해 가지고 외인들이 내일 금요일부터 어떠한 포지션을 가져가 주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전반적인 시장에 영향을 가져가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같이 함께 시장까지 보면서, 왜냐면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약세 흐름을 가져가 주었을 때는 항상 주도 종목분들도 같이 조정받아주는 모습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 로봇 관련된 종목분들이 지금 주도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혹여라도 내일 세력들이 또 금요일 날이기 때문에 윗꼬리 잡아주려고 일부러 주가를 조정을 주거나 변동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하더라도 제가 꽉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일단은 미장이 버텨주고 있으니까 조금 더 버텨보자. 아, 뭐냐 버틴다는 표현이 아니죠. 어, 제가 조금 더 어, 새벽 내내 제가 버티는 거요. 제가 새벽 내내 조금 더 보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 내일 어, 금요일 날 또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삼십 분 정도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금요일날 제가 영상 장 중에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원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오전장에 영상 촬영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삼십 분짜리 영상을 촬영해 드리면 사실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건 맞아요. 왜냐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장장 열두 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열두 시간 내내 촬영 못 해드리는 거잖아요. 해봐야 열두 시간 중에 삼십 분 정도가량밖에 영상 촬영 못 해드리는 거니까 좀 제한적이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신다 하더라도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방이고요. 자, 이십사 시간 떠들어 드리는 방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잡은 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요. 자, 내일 금요일날 제가 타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죠. 자, 거기에다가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것들도 다 알려드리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로봇 관련된 종목 중에서요, 엠앤에이가 나올 만한 종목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아니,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게다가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신 분들은요, 제가 여기서 안내드리는 내용을요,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문자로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받아, 어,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께만, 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해가지고 세력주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요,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게요. 공일공 사삼육공 구육이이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그냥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클, 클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혹은 문자로 제가 타점이라든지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 어, 궁금하실까요? 혹시 먼저 알려드릴까요? 원래는 마지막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 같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자, 잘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죠. 자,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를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우리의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기업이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클로봇이랑 엠오유를 체결했죠. 자, 그래서 클로봇 자체의 주가 자체가 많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잘 들으세요. 이제는 에이아이 로봇 시대로 가져가 줘야 되는 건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만약에 클로봇을 같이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면서 소프트웨어 만약에 운영을 해요. 근데 다른 플랫폼이 됐던 로봇, 뭐 로봇팔을 만드는 기업이 됐던 어떤 기업이 됐던 여러 분야에 있는 로봇 기업들을 분명히 삼성은 지금 엠앤에이 인수를 대형 인수합병을 가져가 주는 모습이 필연적으로 보일 거예요. 왜요? 전 세계가 에이아이 로봇 쪽으로 갈 테니까. 그러면 지금 클로봇도 그 중에 하나다 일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요 안내해드리는 종목은 바로 엠앤에이 나올 만한 요 종목이거든요. 잘 들으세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저는 말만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들인데 안 드려요. 자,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납득될 수 있게끔 자신 있기 때문에. 자, 손절 물량 대거 나왔겠죠. 그러면서 자, 여기서 바닥을 세팅하는 거 보이십니까? 자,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자, 손절 물량은 이미 다 나왔고, 자, 근데 그냥 지지만 해주면 안 되죠. 자, 돈이 달라붙어줘야죠. 그게 그래야 매집하는 거니까. 자, 거래량 달라붙어주는 거 보이십니까? 자, 여기가 여기에서 자, 전 고점 라인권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자, 저점도 죽어도 안 깼지만 고점도 죽어도 안 껴. 자, 그러면서 요렇게 거래량 붙는 시점에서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매집이 일어나는 거 보이십니까? 박스권으로. 그죠? 얘네들 고점 왜 안 깨는 거예요? 자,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거래량 빼면서 주가를 빼, 빼뜨린 거예요. 싸게 매집하려고. 저점은 왜 죽어도 안 깨는 겁니까, 여러분들? 자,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맞죠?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거래량 줄이면서 폭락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갑자기 장대 양봉 띄우는 거 보이십니까? 그러면서 자, 전고점에 있는 매물대까지 소화 끝내버렸죠. 자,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오, 세력들이 시그널 준 거죠. 위로 올라가겠다고. 위로 뭐냐 날아가겠네. 자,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부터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라고요. 자, 이백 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얼마까지 갈 것 같냐고요? 항상 주식은 전 매물대를 보시면 답이 나오는 거죠. 거기까지 가는 거니까. 자, 이 전 매물대 보시면 오백, 오백 포인트까지. 자, 근데 여기에 가장 높은 매물대는 여기에요. 여기에 하필 매물량이 가장 많아요. 보이십니까? 자, 이 매물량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백 포인트까지, 이백 포인트에서 구백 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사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사백오십 퍼센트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사, 네, 요새 네 배 이상 올라가는 건 정말로 쉽지 않아요. 올라가는 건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이나 아니면 무상증자? 근데 요새 무상증자 나오는 거 쉽지 않아요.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면 답은 엠앤에이라고요. 근데 얘가 로봇 관련된 종목이라고요. 삼성에서 인수할 가능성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고요. 아시겠죠? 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이 백 퍼센트는 없죠. 다만 제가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여기 세력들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릴게요. 손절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큰 자금 들어가신다는 느낌보다는 부담 없는 자금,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이 됐던 천만 원이 됐던 요 정도가량 웬만하면 안 깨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자, 혹여라도 천만 원에서 십 퍼센트 손절하면 얼마입니까? 백만 원, 백만 원에 십 퍼센트 손절하면 얼마입니까? 십만 원. 내가 요 정도는 자, 손절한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 타격 없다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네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천만 원에 네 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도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같이 넣어서 뭐냐 알려드릴 거니까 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아, 문자로는 제가 여러분들 요렇게 보내드려요. 아시겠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같이 제가 세력주 보내드릴 거니까 자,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는 원래는 조금 마지막에 알려드리는데 혹여라도 늦게까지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만큼은 조금 빠르게 설명드려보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아까 요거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클로봇 주가 자체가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기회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모건 스탠리에서 내용을 나와주는 거예요. 자, 모건 스탠리, 아까 우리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모건 스탠리가 주요 메이저 세력들이었죠. 그죠? 근데 이 모건 스탠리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요, 쓰리에이라고요. 쓰리에이. 자, 이거를 못 보시는 분, 이거 이게 아예 중국 현지에서 나와주는, 우리 국내 언론사에서도 나와주지 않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거를 번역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차 산업 체인의 미래는 자율주행도 있겠지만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인 자, 쓰리에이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저 이 자동차 산업은요, 자율주행 전기차만으로는 먹거리가 안 된다. 그러니까 거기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함께할 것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같이 가주는 어, 부분이 달렸다. 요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간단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단순히 자동차 판매량이 데이터에 집중하던 시대는 곧 막을 내릴 것이고, 자, 앞으로 자동차 산업에 대한 투자 가치는 성장 곡선을 확보한 기업들에 결정될 것이다. 전통적으로 완성차 제조사들이 자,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로, 아, 휴머노이드 로봇, 그 다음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 관련해가지고 돌파구를 마련할 경우, 자, 이조 달러에서, 이조 달러에서 삼조 달러 정도 수준까지, 자, 새로운 시가총액 상승 여력을 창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테슬라 같은데, 그죠? 자, 근데 요거에 대한 부분에 이렇게 내려본다면, 그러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기업은요, 정부에서도 밀어준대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중국에서 나와주는 현지 내용 있잖아요. 모건 스탠리가 일단 미국의 모건 스탠리지만 중국 현지에서 미국이 발표한 걸 그대로 얘네들은 가져온 거예요.
우리 국내 언론사에서는 왠지 모르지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는 전반적으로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오늘 이차전지도 많이 올라갔죠. 이차전지는 로봇 관련 종목에서 수혜를 받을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로봇 관련된 종목군은 앞으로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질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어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있죠? 여기랑 문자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혹여라도 제가 여기다가 어 궁금하신 분들은 같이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읽어보기 너무 기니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대략적인 부분만 놓고 보시면 아는 거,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다가 우리나라에서도 자, 로봇 에이아이 첨단 기술 관련해 가지고 뭐 이런 거 좋은 거 뭐 자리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이런 느낌 자체가 우리나라 자체가 일단 로봇 쪽으로 시장 규모가 커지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다가 우리가 이제 요 관련된 미국과 중국 간의 이 이슈가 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조금 유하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는 것 같아요. 게다가 아까 제가 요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테슬라 테슬라가 앞으로 로봇 쪽 관련된 부분을 주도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로봇 부품을 대량 주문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옵티머스 브이쓰리 휴머노이드 양산의 초읽기를 들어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테슬라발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시 한번 시세를 받아주게 되면서 우리 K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같이 윗단으로 올라가주는 패턴이 필연적으로 보여줄 수 있겠죠. 게다가 우리가 여기 관세 협상 같은 경우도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미증시가 올라가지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우리나라 증시도 같이 올라가는 패턴이 보여주게 될 것이라는 것이겠고, 특히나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테슬라의 선물이 올 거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었죠. 왜요? 테슬라가 어디랑 엮입니까? 삼성이랑 엮여요. 테슬라가 삼성의 반도체를 자 수주를 수주 계약을 최근에도 떼놨다 안 했죠. 서로 우호적인 관계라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엑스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 로봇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운영을 하게 하고 있다라고요. 자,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러분들 누구랑 또 엮입니까? 우리의 클로봇이랑도 엮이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얘네가 양산한다면 얘네가 누구한테 부품을 대량 주문할까요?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니겠습니까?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하드웨어만 만들 줄 알잖아요. 자, 그러면 소프트웨어는 누구에 대한 기술력을, 클로봇에 대한 기술력을 함께 수혜를 받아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주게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로봇 관련된 슈퍼사이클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앞으로 뭐냐 에이아이 로봇에 대한 시장 규모는 얼마까지 커진다? 조단이요? 아니요.
일경 원 단위까지 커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피규어라는 미국의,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피규어라는 기업이 있는데 얘네가 피규어 공삼이라는 자, 이 에이아이 로봇을 출시를 했어요. 아직 양산은 안 되는데 양산이 이게 되면은 진짜로 끝판왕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요거 영상 보시면 얘가 집에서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다음에 기타 잡일 다 하고요. 택배일도 하고 여기 두뇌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뭔가를 질문하면은 다 알려줘요. 거기다가 자동차도 연결되고 그다음에 뭐 집도 연결되고 뭐도 연결되고 거기다가 지금 조금 더 발전이 되면은 앞으로 점점 더 지금은 로봇에 대한 얼굴이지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의 얼굴로 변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 시장 규모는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요, 앞으로. 게다가 이거는 전체적인 기업들 입장에서도 생산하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도 지디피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중국마저도 세계 공장화가 포기됐죠. 왜요? 인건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로봇 쪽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 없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규모는 어쩔 수 없이 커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자, 조정을 주게 된다면 혹여라도 무조건 기회로서 접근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만약에 타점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시, 궁금하시다고 한다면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만약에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자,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혹은 문자로 제가 같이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자, 여러분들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라고요. 위에 번호로 자, 클, 로, 아, 그냥 오늘은 클이라고만 보내주세요. 클. 오케이? 한 글자만. 자, 그런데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서 자, 여러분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요, 스마트폰도 더보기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자, 이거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거고요. 자, 무료입니다. 자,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렇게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자, 공일공 사삼육공 구일이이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여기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그냥 클이라고 한 글자, 클이라고 한 글자 적어주시고 보내기 버튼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끝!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어, 보여드렸었던 요거 자, 이거까지 제가 요거 엠앤에이 나올 만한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같이 더 보내드릴 거니까, 자, 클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 그냥 같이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으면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로 받, 문자로 받으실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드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엠앤에이 나올 만한 요거 종목까지 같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은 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금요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드리고 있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